안녕하세요. 조이 플러그인 뮤직에서 보컬을 담당하고 있는 강사 이민영입니다. 오디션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자신감이죠. 어, 내 노래 실력이 부족하다라고 느껴도 자신감을 가지고 잘 해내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노래에 맞는 제스처와 표정을 가지고 관계자분들의 이목을 이끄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보컬을 가르치고 있는 김현경입니다. 제가 생각할 때 오디션에서 중요한 것은 본인에게 가장 잘 맞는 곡을 선정하고 연습하는 것입니다. 단순히 유명하고 어려운 노래를 고르기보다는 본인의 장점을 잘 보여줄 수 있는 곡을 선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보컬 강사 임은채입니다. 여러분들께 오디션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음, 자기 모니터링이 잘 돼 있는 친구들이 굉장히 유리합니다. 자신의 음역대가 어느 정도인지, 그래서 음역대에 맞는 노래를 선정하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. 그리고 자신이 어떤 노래 스타일을 잘 소화를 하는지가 정말 중요합니다. 뭐 감정 표현을 잘하는 친구들은 발라드 위주의 곡을 선정하는 것이 유리하고, 또 리드미컬한 노래를 이렇게 박자를 잘 타는 친구들은 약간 리드미컬하고 발랄한 분위기의 노래를 선정하는 게 정말 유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 자신이 가- 준비한 메인 곡 말고도 서브곡으로 두세 곡 정도를 준비하는 게 중요해요. 다른 스타일의 노래들을 어, 담당자분들께서 궁금해 하시기도 하기 때문에 발라드를 준비했으면 아이돌 곡 하나, 그리고 리드미컬한 곡 하나, 이런 식으로 해서 세 곡 정도를 준비해 가면 어, 부담 없이 오디션을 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이유주 보컬 강사입니다. 저는 일단 무엇보다 선곡이나 스타일링 등 자기 자신한테 좀 잘 어울리고 맞는 곡인지를 확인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. 또 오디션곡 선곡 같은 경우는 단점은 좀 최대한 커버하면서 장점은 극대화시킬 수 있는 곡을 선곡하고, 어, 또 이 길이 진짜 내가 하고 싶다는 의지 또한 보여준다면 오디션에서 좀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